네, 안녕하세요. 자연난원입니다. 오늘은 7월 1일 화요일입니다. 새로운 한 달이 시작되었습니다. 이제 정말 날씨가 덥기 때문에 무더위 조심하시고 난 관리에도 온도 신경 써서 관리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아주 저렴하고 좋은 품종들 10개체 준비하였습니다. 1번 금하소입니다. 금하소 무지촉입니다. 2번은 서반입니다. 입장으로 서반 아주 예쁘게 무늬 잘 들어있습니다. 양쪽으로 신화도 두 개 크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3번은 입변의 두화목입니다. 엽성 굉장히 좋은 개체입니다. 4번하고 5번은 소심입니다. 촉수 많은 소심 개체입니다. 6번은 홍화반입니다. 아주 멋진 꽃이 기대가 되는 입장에 홍화반이 예쁘게 잘 들어있는 개체입니다. 7번은 복륜입니다. 무늬가 황복륜으로 정말 예쁘게 잘 들어있습니다. 8번은 남해소입니다. 9번은 백서반입니다. 10번은 산반복륜입니다. 이 끝으로 산반복륜 무늬 잘 들어있고 신화도 두 개나 올라오고 있습니다. 1번 금하소입니다. 금하소 무지촉입니다. 촉수총 두 촉이고 신화 하나 있습니다. 이 길이는 17에 이 폭은 0.8까지 나옵니다. 중투와 소심을 피우는 개체입니다. 무지촉도 이제 무늬 발전을 기대해보면서 저렴한 가격에 한번 키워보시기 좋습니다. 입장 깨끗합니다. 옆 깨끗하고 뿌리 상태 아주 건강합니다. 새뿌리 잘 내려오고 있고 뿌리는 다 굵고 길다란 뿌리입니다. 무늬 발전을 기대해보면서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. 가격은 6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. 옆 깔끔합니다. 2번 서반입니다. 입장으로 이렇게 서반 무늬가 예쁘게 잘 들어있습니다. 조금 새엽이긴 해도 무늬가 예쁘게 잘 들어있는 개체입니다. 이쪽에도 그렇고 이쪽에도 촉수가 총 한 촉에 양쪽으로 신화 두 개가 올라오고 있는 구조입니다. 이 길이는 20에 이 폭은 0.4까지 나옵니다. 뿌리 상태 또한 아주 건강합니다. 굵기 다 굵은 뿌리에 뿌리 깨끗합니다. 생장점 잘 살아있고 뿌리 상태는 아주 건강합니다. 가격은 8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. 양쪽으로 신화 건강하게 잘 올라오고 있고 이렇게 무늬 예쁘게 잘 들어서 올라오는 서반 개체입니다. 3번 입변 두화목입니다. 엽성 굉장히 좋은 입변에 이렇게 쭉쭉 잘 뻗어 있습니다. 이 끝 오가져 있고 이렇게 두화목을 이렇게 이 끝 두화목에 엽성 굉장히 좋습니다. 뿌리 상태 또한 좀 길이 짧긴 하지만은 가닥수 많고 건강합니다. 다 이렇게 단단한 뿌리들입니다. 촉수 총 6촉입니다. 6촉에 이 길이는 14에 이 폭은 0.5까지 나옵니다. 촉수도 많고 엽성 굉장히 좋은 개체입니다. 가격은 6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.
4번 소심입니다. 서성이 굉장히 강한 소심 개체입니다. 아주 예쁜 꽃도 기대가 되는 품종입니다. 무명 소심입니다. 촉수 총 5촉에 신화 3개 있습니다. 요 길이가 짧은 촉까지 해서 5촉으로 쳤습니다. 요 앞쪽에 또 신화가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5촉에 신화 3개고 이 길이는 23에 이 폭은 0.7까지 나옵니다. 다자란 성촉 2개에 짧은 촉 요렇게 3개 있습니다. 뿌리 상태도 깔끔합니다. 뿌리 깔끔하고 무엇보다 다 이렇게 신화가 아주 서성이 강하기 때문에 예쁜 꽃도 기대가 되는 개체입니다. 잎장도 깔끔합니다. 가격은 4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. 5번 소심입니다. 5번 소심은 4촉입니다. 4촉에 신화가 이렇게 앞에 하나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 길이는 23에 이 폭은 0.5까지 나옵니다. 잎 처짐도 좋고 뿌리 상태도 건강합니다. 다 굵은 뿌리에 뿌리 가닥수 많습니다. 안쪽에 새뿌리 다 생장점 잘 살아있고 뿌리 상태는 다 딱딱하고 좋습니다. 제일 뒤쪽에 벌브 하나 있고 제일 뒤쪽만 조금 잎끝 다 들어간 데미지 있지 전진하고는 다 깨끗합니다. 전진하고는 깔끔한 상태입니다. 가격은 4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. 6번 홍화반입니다. 잎장으로 홍화반 무늬가 이렇게 잘 들어있는 개체입니다. 꽃도 아주 예쁜 홍화가 필 것 같습니다. 촉수 총 2촉입니다. 두 촉에 신화가 하나 올라오고 있고 뒤쪽에 쫑대 하나 있습니다. 쫑대 하나 있고 이 길이는 16에 이 폭은 0.7까지 나옵니다. 신화 또한 홍화반 무늬가 잘 들어서 올라오고 있는 중입니다. 뿌리 상태도 아주 건강합니다. 다 길다란 뿌리의 생장점 잘 살아있습니다. 뿌리는 정말 건강하고 새뿌리 또한 건강하게 잘 내리고 있습니다. 가격은 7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. 요 제일 뒤쪽에 조금 잎장에 이렇게 된 부분들 있지만 전반적으로는 전진하고는 깨끗하고 무엇보다 잎장마다 다 이렇게 홍화반이 예쁘게 들어서 꽃도 한번 기대해 볼 만한 개체입니다. 7번 복륜입니다. 한 촉인데 잎장수가 5 잎장에 다 광엽입니다. 작 자체도 굉장히 크고 옆도 아주 광엽의 개체입니다. 촉수촉 한 촉이고 신화 하나 올라오고 있습니다. 아주 굵은 신화 하나 올라오고 있고 이 길이는 25에 이 폭은 1cm까지 나옵니다. 보시면 전잎장이 거의 1cm에 가까운 아주 초광엽의 개체고 복륜 무늬 또한 심대복륜으로 기부 깊숙하게 잘 들어있습니다.
색감도 황복륜입니다. 황복륜으로 아주 두껍고 진하게 잘 들어있습니다. 이렇게 이 끝까지도 무늬 정말 진하게 잘 들어있는 개체입니다. 무늬 발색 좋고 이렇게 신화도 건강하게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. 뿌리 상태도 길다란 뿌리에 길고 단단한 뿌리들입니다. 뿌리 네 가닥 다 건강한 뿌리에 신화의 새 뿌리 또한 네 가닥 잘 내려오고 있습니다. 다 굵은 뿌리들입니다. 가격은 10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. 종자가 굉장히 뛰어난 개체입니다. 작 좋고 무늬 발색 좋습니다. 8번 남해소입니다. 굉장히 화형 좋은 소심을 피우는 남해소입니다. 촉수총 두 촉입니다. 두 촉에 신화 두 개가 양쪽으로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 길이는 17에 이 폭은 0.9까지 나옵니다. 엽도 굉장히 좋습니다. 엽도 완전 빳빳한 변에 이 끝 마무리 좋고 뿌리 상태도 정말 건강합니다. 뿌리 이렇게 다 깔끔합니다. 생장점 잘 살아있고 뿌리 상태는 아주 건강합니다. 가격은 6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. 엽성이 너무 좋다 보니까 이렇게 잎끝 갈라짐이 조금 있습니다. 요거 말고는 작은 보시면 다 깨끗합니다. 자, 깨끗하고 신화 두 개 건강하게 잘 올라오고 있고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. 9번 백서반입니다. 뒤쪽으로 백벌브 하나 있고 전진에 앞에 신화도 하나 있는 구조입니다. 촉수 한 촉이고 신화 하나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 길이는 16에 이 폭은 0.4까지 나옵니다. 조금 새엽이긴 해도 기부 깊숙이 백서반으로 무늬가 아주 예쁘게 들어서 올라온 개체입니다. 잎장수 네 잎장에 이렇게 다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. 백서반으로 무늬 발색 이렇게 화려하게 잘 들어있는 개체입니다. 거기에 신화도 크게 하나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. 뿌리 상태는 너무 건강합니다. 뿌리 가닥수도 적당하고 뿌리 깨끗합니다. 가격은 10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. 종자가 이렇게 무늬가 화려하게 잘 드러나오는 종자 좋은 개체입니다. 촉수 늘려서 한번 멋지게 키워보시기 바랍니다. 10번 산반복륜입니다. 이 끝으로 산반복륜으로 무늬가 잘 들어있습니다. 무늬 잘 들어있고 이 끝으로도 산반복륜으로 무늬 잘 들어있고 여기 뒤쪽이 무늬가 상당히 좋습니다. 아주 굵고 두껍게 이렇게 쭉쭉쭉 무늬가 잘 그어져 있습니다. 전반적으로 호로도 쭉 그어져 있고 신화도 무늬가 들어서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렇게 안쪽으로 보시면 복륜, 산반복륜 무늬 잘 들어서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
촉수 총 2촉입니다. 두 촉에 신화도 2개 있습니다. 신화 이렇게 2개 있고 이 길이는 23에 이 폭은 0.8까지 나옵니다. 무늬 발색 정말 좋습니다. 무늬 좋고 뿌리 상태도 건강합니다. 뿌리 가닥수 많고 긴 뿌리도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양쪽 신화로 해서 새뿌리가 건강하게 잘 내리고 있습니다. 새뿌리 깨끗하게 잘 내리고 있는 중입니다. 가격은 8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. 무늬, 복륜 무늬 좋고 잎도 이렇게 깔끔하고 뿌리도 건강한 개체입니다. 네, 오늘도 자연난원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7월 한 달 무더위 조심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